같이 갈래? 봐요. 어유어유.
진짜? 엄마 먹어도 돼? 줘봐. 우와, 엄마 주는 거야?
그냥 먹고.
은유 먹고?
바나나.
엄마 요만큼 남겨준 거야? 지금? 응. 여기다 갖다 놓고. 응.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 그치?
어떡하지?
어떡하지?
도망가자.
<laughs> 이제 은유가 엄마 잡는 거야?
응? 야!
잡혔다. <laughs>
이거 먹자.
응, 골고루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하고 먹어야지.
잘했습니다.
네.
고기는?
고기도 따뜻해.
고기도?
응.
응. 응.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이렇게.
어?
이렇게 되지?
안경도 쓰고 좀 투머치한데?
어? 계란찜이에요?
계란찜이에요. 오늘 계란찜도 줄까요?
어?
후 식구.
어디 찍어? 같이 찍어보자.
같이 찍어보자고?
어.
알았어.
이거 찍어볼게.
은유가 찍어볼래? 응, 이렇게 찍어보자. 우리 같이. 아빠랑 은유가 다 나와야지. 응?
봐봐요, 엄마.
그거 뭐야?
붕어네, 붕어.
어?
붕어.
아, 하지마.
붕어. 하지마.
이거 봐봐요, 엄마.
너 끌고 다니는 우산 망가지는데?
딸기.
딸기?
나는 딸기 좋아해. 엄마!
따뜻한 거, 따뜻한 거. 자기 따뜻한 거 괜찮지?
응, 좋아.
아빠, 엄마! 아빠! 애 아빠야? 그래요.
그래요. 아,
이거는 빨간 거 말고.
아, 이건 엄마 거고.
이건 안 빨간 거잖아.
응.
이거 한번 먹을래? 줄까?
어.
그래? 응. 달콤해.
아, 차가워.
달콤하지?
아. 저기 밖에도 빛 오더라. 밖에 빛.
밖에 비 와? 벌써?
응.
이제 엄마 앞에 엄마 보고 뿌이 해줘. 최고 해줘, 최고.
응.
갈릭 토스트 맛있겠네.
그러니까.
출발! 닫아보네.
문 닫아줘?
응.
응. 손 조심해. 응. 어때?
잘했다. 이리 와봐, 엄마. 안녕. 안녕. 꼬르륵 밥이야.
오로로? 응.
꼬르륵. 아! 저요, 저요.
응.
너도비. 이거요.
그렇지. 어디 있었어, 그거? 이렇게 떨어뜨렸잖아. 원래대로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 해봐. 예쁘게.
나 따라와.
응, 따라갈게, 은유.
어? 응, 나 따라와.
응.
아, 부트.
아, 빠뚜, 아빠뚜.
이.
저 주세요. 아, 주세요. 아.
오늘 며칠이?
나중에 준비디. 어.
접었다가 뻗었다가 접었다가 뻗었다가 이렇게.
이야.
아빠는 엄청 높지?
은유는? 출발이네. 뭐라고? 출발. 출발은 이따가 있지? 어? 뭐가 개매 있어? 출발. 출발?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요. 같이 가.
은유야, 우리 이거 한 번만 타고 이제 마트 가자.
싫어. 같이 안 가.
가야 돼.
아니.
가야.
빠른데. 누가 더 빠른데.
오, 빠른데. 아빠도 사랑해요 하고 싶어. 아빠한테. 아빠한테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해.
사랑해요.
엄마? 엄마도 사랑해?
치즈 드세요.
<laughs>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두두두두.
둘이 둘이 최고.
두리두리. <laughs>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최고. 최고.
치즈 드세요.